네, 안녕하십니까. 골프교습가 이종훈입니다. 지난 시간 기초편 그립과 그립의 악력에 이어서 오늘은 또 다른 중요한 기초 어드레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에 앞서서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어드레스 오류 몇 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마 자세라고 이야기를 하죠. 마치 기마 자세처럼 등 각도, 이 스파인 앵글, 척추각은 그대로 선 상태로 유지한 채로 이렇게 앉는 형태로만 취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이렇게 돼서 고개만 숙인 채로 밑을 보시고 이렇게 셋업을 하시게 되면 어떻게 돼요? 손목 각도 세워지고요. 지면에서 봤을 때 이 힐 부분이 들려있는 그런 상태의 셋업을 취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체중 이동도 원활하게 되지 못해요. 왜냐하면 상당히 뒤쪽으로 체중이 이동되어 있기 때문에 스윙을 할 때도 이렇게 들리는 스윙을 하게 되고요. 또 이렇게 되니까 탑핑과 어떻게 돼요? 뒷땅도 많이 나오게 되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힐 쪽이 들려있기 때문에 우측으로 밀리는 볼이 전체적으로 나오게 되는 거죠. 자, 또 하나, 무릎은 숙이지 않은 채로 다 편 상태로 이렇게만 하시는 분들, 완전히 서 있는 형태죠. 이렇게 돼서 백스윙을 시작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백스윙을 했을 때 골반만 뒤로 빠지고 오른발은 다 펴져 있는 상태로 스윙을 하게 됩니다. 이게 body turn 스윙을 할 때 자연적으로 왼무릎이 나오면서 오른발이 펴지는 것과 셋업 때 발이 펴져서 이렇게 골반이 빠지면서 발이 펴지는 것과는 큰 차이가 있어요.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이 부분도 좀 상당히 많이 하고 있는 오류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어드레스 쓰는 것을 보면 상당히 좀 안정적으로 잘 쓰시는 분들도 또 계신데, 여기서 손의 위치가 또 잘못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무릎의 굽힘도 적당히, 스파인 앵글도 적당히, 자, 딱 봤을 땐 별 문제 없는 것 같아 보이지만 딱 손의 위치가 너무 몸쪽으로 가까이 타이트하게 붙어 있는 분들도 계시고요. 또 손이 너무 멀어서 이렇게 손목각이 다 펴진 상태로 이렇게 셋업을 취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으시죠. 이렇게 손이 너무 멀리 서 있는 상태, 멀리 서 있게 되면은요, 상체를 많이 숙이게 되면 앞쪽이 들리지만 상체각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놓고 멀리 서게 되면 어떻게 돼요? 손목의 각이 이렇게 펴지게 됩니다. 내가 너무 수그리게 되니까 손목각을 펴서 높이를 유지한 채로 간격을 맞추려고 하는 거죠. 이렇게 되면 힐 쪽, 이 뒤쪽 힐 쪽이 들리게 돼서 이 볼은 출발 방향이 무조건 우측으로 되게 돼 있어요. 또 손이 너무 가까이 붙게 되면 어떻게 돼요? 힐 앞에 toe 쪽이 들리게 됩니다. Toe 쪽이 들리게 되면 당연히 이 볼은 왼쪽으로 출발하게 돼요. 또 손이 너무 가까이 됐을 때 또 한 가지 더 문제점은 다운스윙 때 손이 다니는 길을 확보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손이 앞으로 튀어나가서 shank를 유발하기 쉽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헤드가 다니는 길도 중요하지만 손이 다니는 길도 중요해요. 그래서 너무 손이 몸에 가까이 붙게 되거나 또 손이 너무 멀리 있을 경우에는 손이 너무 자유롭게 돌아다니는 위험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shank가 발생되는 거예요. 자, 이 어드레스만 잘 서도 여러분께서는 일단 50%는 성공하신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립을 잘 잡고 어드레스만 잘 서도요. 그럼 올바른 어드레스 어떻게 취하는 것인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똑바로 선 상태에서 느껴보자 하면 뭐 체중이 앞에 있는지 뒤에 있는지 느끼기 어렵겠지만 그냥 감각적으로 봤을 때는 적절히 배분이 돼 있다는 느낌이 와요. 네, 그렇죠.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배꼽 인사를 하듯 이렇게 상체만 숙이게 되면 자연적으로 체중이 앞쪽으로 오게 됩니다. 자, 이때 이 앞쪽으로 옮긴 체중을 그냥 뒤쪽으로 옮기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기마 자세가 되는 거예요. 그럼 척추각도 이렇게 잘 숙였어도 다시 뒤로 체중을 보내는 순간 기마 자세가 되면서 이렇게 상체 각도가 들리게 되죠. 네. 여러분, 셋업 때는요, 자연스럽게 앞쪽으로 체중이 있는 것이 정상이에요. 왜냐면 우리가 이 상태에서 앞으로 숙였단 말이죠. 하지만 힙이 뒤로 빠지면서 다시 우리가 느끼기는 어렵지만 적절한 우리가 중심을 잡기 위한 체중 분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조차만으로도요. 근데 여기서 손은 어디 있죠? 손 앞에 있어요. 클럽도 당연히 손에 달려서 손이 잡아서 앞쪽에 놓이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자연적으로 체중 분배는 앞쪽으로 조금 더 가 있기 마련이에요. 근데 이것을 다시 우리가 이렇게 맞추려고 하시면 안 돼요. 네. 앞으로 쏟아진 무게 중심을 다시 똑같이 5대5로 분배하겠다고 뒤로 이렇게 뒤로 체중을 옮기는 순간 여러분의 셋업은 망가지는 겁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냅두셔야 돼요. 아시겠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똑바로 선 상태에서 자, 배꼽 인사하듯 상체 각도 이렇게 숙여줍니다. 이때 엉덩이가 빠지지 않고 상체만 숙이게 되면 앞으로 이렇게 쏠려요. 자연스럽게 그냥 배꼽 인사를 하듯 자연스럽게 이렇게 무릎의 각도 변화 없이 쭉 숙이게 되면 엉덩이 힙이 뒤로 빠지면서 상체만 이렇게 숙여지게 되죠. 이때 느껴보시면 이렇게 햄스트링 쪽에 약간 자극이 느껴지실 거예요. 자, 그때까지 숙여주시고 여기서 무릎의 힘만 빼는 정도로 살짝만 숙여주는 겁니다. 너무 이렇게 숙여서도 안 돼요. 자, 무릎에 힘만 살짝 빠지는 정도로 힘을 빼주십니다. 그 상태에서 팔을 쭉 늘어뜨려 보면 우리 팔 위치가 앞꿈치에서 살짝 앞쪽 한 요 정도 라인에 손이 뚝 떨어지게 될 거예요.
이것을 너무 몸쪽으로 가까이 붙이게 되면 어떻게 돼요? 내 손이 발등 쪽에 놓이게 되고요. 너무 앞쪽으로 빼게 되면 내 눈 아래쪽까지도 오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좋지 못해요. 그냥 편안하게 쭉 늘어뜨렸을 때 그 위치는 어깨에서 이렇게 수직으로 떨어진 위치. 자, 발 앞꿈치 쪽, 그쪽 라인이 될 겁니다. 약간 팔 길이라든지 신체 특성에 따라서 약간의 오차 범위는 있겠지만 거의 대부분 요 정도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우리가 클럽을 놓는 위치가 어느 위치인지 잘 모르겠다 하시면 배꼽에 이렇게 대봅니다. 네. 팔을 쭉 늘어뜨린 상태로 배꼽에 대보면 이 위치에서 이제 그립이 잡히실 거예요. 자, 이 각도가 어느 각도냐, 여기를 보시면 등, 척추각과 얘가 만나는, 클럽이 만나는 각도, 요 각도가 90도에 가까울수록 완벽한 어드레스라고 이야기를 해요. 90도에 가까운 어드레스. 자, 이 상태에서 쭉 클럽을 쭉 빼서 놓고 다시 그립을 잡게 되면은요, 네, 그 각도가 나오면서 안정적인 셋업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됐을 때 손의 위치를 보면 여전히 발 앞꿈치 라인에서 벗어나지 않았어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위치가 변경이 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요것만 주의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 이게 <clears throat> 이 손의 위치가 느낌이 잘 안 오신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스틱 같은 것을 자, 앞에 놓고요. 자, 내가 손이 떨어지는 위치 쪽에다가 스틱을 놓고요. 그 다음에 그립을 잡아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서 봤을 때 내 손이 이 스틱을 넘어가지 않게 또는 너무 안쪽으로 들어오지 않게 이 스틱 선에 이렇게 맞춰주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 복잡하게 내가 셋업을 점검하지 않아도 손의 위치를 지키시긴 쉽습니다. 자, 마치기 전에 한 가지 더 변수가 있어요. 변수. 요거 하나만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클럽에는 라이각이라는 게 있습니다. 라이각. 로프트 각은 자, 지면에 댔을 때 각 변호별로 이렇게 누워진 각도를 보고 우리가 로프트 각이라고 이야기하면, 라이각은 이렇게 돌렸을 때 샤프트와 지면의 요 각도, 이 각도를 보고 라이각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 라이각이 미치는 영향이 상당히 큽니다. 라이각이 1도만 차이가 나도요, 좌우 방향성이 5m 이상 차이가 난다고 해요. 물론 거리별로 벌어짐의 격차는 더 크겠지만은요. 자, 그럼 이 라이각이 왜 문제가 되느냐? 사람은 팔 길이가 틀리고요, 신장도 틀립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피팅이 약간 중요한 것이 나타나는 대목인데요. 우리가 아시아 평균 체형인 사람이 US 스펙 아이언을 구매를 했습니다. US 스펙은 어느 분들께 맞춰져 나온 기성클럽이죠?
네, 맞아요. 서양인 취향에 맞춰서 나온 클럽이에요. 또 아시아 스펙은 동양인 취향에 맞춰서 나온 클럽입니다. 그래서 그립의 두께라든지 길이, 라이각이라든지 이런 게 조금씩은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기성품, 아시아 스펙 기성품이라 할지라도요, 우리가 아시아 스펙이어도 여러분들 보면 키 크신 분, 키 작으신 분, 팔이 짧은 분, 팔이 긴 분 다 달라요. 신체 특성이 다 다릅니다. 그런데 우리는 모두 이렇게 똑같이 하나 기성품에 맞춰서 클럽을 구매해서 스윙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느 분께는 잘 맞는 클럽이 어느 분께는 안 맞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꼭 피팅을 하라는 것이 아니라 클럽을 구매를 하셨을 때 피팅샵에 방문을 하셔서 라이각은 꼭 점검을 받으셔야 돼요. 주조 아이언만 아니다, 단조 forged 아이언이라고 하면 라이각은 충분히 꺾을 수 있고 펼 수 있어요. 네. 키가 작으신 분이 너무 세워진 라이각을 쓰거나 키가 크신 분이 너무 누워진 라이각을 썼을 때는 분명 지면에 댔을 때 이런 라이각의 변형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내가 딱 섰을 때요, 이 지면이 모두 바닥에 닿는 것은 좋지 못해요. 왜냐하면 아마추어 분들은 스윙을 할 때 약간씩은 쓰게 됩니다. 약간씩은 쓰게 돼요. 프로들도 마찬가지예요. 정확한 라인을 지키기란 그만큼 어렵기 때문에 대부분 앞쪽에 이 toe 쪽 있죠? 앞 지면에 댔을 때 toe 쪽에 동전 하나 또는 동전 두 개의 높이 정도의 공간이 있게끔 셋업을 하고 있어요. 자, 이게 왜냐면 이게 우리가 이렇게 앞쪽에 공간을 두고 앞쪽에 이렇게 살짝 들어주고 스윙을 할 때 약간 쓴다고 하면 이제 스퀘어로 맞게 되는데, 모두 지면에 두고 딱 지면에 닿게끔 하고 스윙을 하게 됐을 때 약간 선단 말이 조금 뒤쪽이 들리게 돼요. 이렇게 되면 공 무조건 우측으로 갑니다. 그래서 나에게 맞는 라이각을 점검하실 때는 앞이 살짝 들리는 셋업을 취해 주시면 되는데, 자, 내가 이 클럽을 하나 구매했고 지금 내가 갖고 있는 클럽을 섰을 때 어드레스, 아까 설명드린 대로 어드레스를 잘 섰단 말이죠. 그런데도 이게 힐 쪽이, toe 쪽이 들리질 않고 힐 쪽이 들린다든지 아니면 모두 지면에 닿는다든지, 그래서 앞쪽을 들게 하기 위해서 뭔가 동작을 취했을 때 내가 상체 각도가 더 숙여진다든지 아니면 팔이 더 빠진다든지 팔이 안쪽으로 온다든지 이런 이질감이 약간이라도 느껴진다면 본인한테 안 맞는 라이각일 수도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어드레스 때는 우리의 몸이 취하는 동작도 중요하지만 클럽의 라이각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다 라는 거 꼭 명심하시고요. 피팅샵에 방문을 하시면 대부분 이렇게 이 뒤쪽 솔 부분에 전기 테이프 있죠? 절연 테이프를 이렇게 붙입니다. 그리고 특수 제작된 아크릴 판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놓고 스윙을 한번 해보시라고 해요. 이때 위쪽이 쓸린다든지 아래쪽이 쓸리게 되면 라이각이 필요한 그 상태의 아이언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 밑 바닥면이 전체적으로 골고루 쓸린다라고 하면 그것은 본인에게 맞는 라이각을 갖고 있는 클럽인 거예요.
꼭 라이각 점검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음 시간에는 지난편에 말씀드렸다시피 테이크백, 백스윙의 출발이죠. 힘을 뺄 수 있는 테이크백, 자, 트리거 동작에 이은 takeaway에 대한 동작에 대한 설명 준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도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되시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